한적한 산속에 자리 잡은 작은 마을. 평범한 마을이었지만 이곳에 얽힌 오랜 전설이 있습니다. 이 마을의 명당, 그곳에 묻힌 조상은 후손들에게 엄청난 복을 준다고 알려져 있죠. 하지만 그 명당을 두고 벌어진 숨막히는 싸움과 그 속에 숨겨진 끔찍한 비밀. 과연 그 결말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이 마을에는 오래전부터 내려오는 전설이 하나 있었습니다. 마을 외곽에 있는 작은 언덕, 그곳에 자리를 잡은 한 묘지에는 천하의 명당이 있다는 이야기였죠. 이 명당에 묻힌 조상은 후손들에게 끝없는 복을 내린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마을 주민들은 그 명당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 조상 대대로 끊임없이 싸워왔습니다. 명당 자리를 차지한 자는 부와 권세를 얻고 그렇지 못한 자는 불운한 인생을 살게 된다는 소문이 떠돌았죠. 하지만 이 명당에 얽힌 이야기는 단순한 복을 넘어서 더 큰 비밀을 품고 있었습니다. 마을에는 오랫동안 두 명문가가 있었습니다. 바로 이씨 가문과 박씨 가문이죠. 두 가문은 수십 년 동안 명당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 치열한 경쟁을 벌였습니다. 그들의 조상들이 이미 그 땅에 묻혔고 명당을 지켜내기 위한 싸움은 끝이 없었습니다. 박씨 가문이 먼저 명당 자리를 차지했다고 믿었지만 이씨 가문은 그 자리가 자신들의 조상이 묻혀야 할 곳이라 주장하며 끊임없이 묘지를 넘보았죠. 묘지에서 싸움이 벌어지고 심지어 법정 소송까지 이어졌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단순한 싸움이 아니었습니다. 묘지에는 더 깊은 비밀이 감춰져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어느 날 박씨 가문의 후손 중 한 사람이 밤중에 이상한 소리를 들었습니다. 무덤 근처에서 무언가 움직이는 소리와 함께 기묘한 기운이 감돌기 시작한 것이죠. 마을 사람들은 그것을 단순한 바람 소리라며 넘겼지만 그날 이후로 박씨 가문에 연이어 불행한 일들이 닥치기 시작했습니다. 가문의 일원들이 하나둘 병에 걸리고 불운한 사고가 연이어 발생했습니다. 사람들은 이 모든 것이 묘지에서 시작된 일이라고 믿기 시작했죠. 명당 자리가 복을 가져다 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저주를 품고 있다는 이야기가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이 마을의 전설에는 명당 자리에도 저주가 깃들 수 있다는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복을 줄 수도 있지만 잘못된 사람이 그 자리에 묻히면 오히려 저주가 되어 후손들에게 불행을 안긴다는 것. 그리고 그 저주는 묘지 전쟁을 통해 더욱 강해졌다는 것이었죠.
이씨 가문은 박씨 가문이 연이어 불행을 겪는 것을 보며 자신들이야말로 진정한 명당의 주인이라 믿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에게도 불행은 곧 닥쳐왔습니다. 묘지를 둘러싼 욕심과 탐욕이 결국 두 가문을 파멸로 몰아넣은 것입니다. 결국 두 가문은 묘지 전쟁으로 인해 모두 몰락했습니다. 그들의 욕심과 집착이 불러온 결과는 비참한 것이었죠. 명당이라는 이름 아래 감춰졌던 저주는 이들의 탐욕을 통해 힘을 키우고 결국 그들을 모두 삼켜버렸습니다. 명당이란 과연 무엇일까요? 그곳이 진정한 복을 가져다 주는 곳일까요? 아니면 우리가 만들어낸 허상일 뿐일까요? 중요한 것은 그 자리가 아닌 우리 자신의 선택과 행동에 있지 않을까요? 오늘의 이야기가 흥미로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도 또 다른 미스터리한 전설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